어, 이거 다 이렇게 손질해 주시니까 좋아.
좋다.
어, 전복 좋아해. 음. 진짜 쫄깃쫄깃하지? 음. 꽃게 빨개졌다.
이거 먹을래.
음.
좀 익히고.
좀 더 익혀? 나 굴 먹어.
불 좀
굴 더 익혀? 양, 난 게장 진짜 좋아하거든?
나도 좋아해.
응. 우리 집에 양념게장 있어. 우리 집에 양념게장 먹으러 와.
엄마가 당신이야?
아니, 누가 선물을 줬거든?
아,
근데 양이 진짜 많더라고. 게장 먹으러 와.
그래. 밥도둑이지 뭐.
응. 근데 혼자는 꺼내기가 좀 그래.
아, 왜, 왜 조금씩 꺼내서 먹어.
음, 같이 먹어야 맛있어. 혼자는 잘 안 먹어. 맛없어.
그렇게 하면 그것도 이제 못 먹어.
응.
이제 먹어도 돼.
응. 이제 난 전복. 응. 전복 먹어봐. 맛있어. 음. 전복 진짜 부드러워. 와. 이름이 뭐야, 얘?
이거 옥돔.
옥돔.
네, 요 라면 사리는 마지막에 넣어주세요.
우와.
요 야채만 좀 먼저 넣을까요?
네. 옥돔이래. 아니, 얘가 날 보고 있어. 에휴, 눈이.
<laughs> 왜?
먹어보자. 어, 옥돔 되게 실하네요.
드실만 할 거예요.
옥돔.
꽃게는 조금만 이따 드세요. 금방 자른 거니까 국물 좀 우러나게.
네.
나머지는 조개 입 벌린 것부터 해서 드셔보시고요.
음. 와, 옥돔 맛있어요.
지금 중불이에요.
네.
네,
간이 올라온다 싶으시면 제일 작은 불 바꿔서 천천히 드세요.
네, 네.
감사합니다.
Have a nice time. 아, 아, thank you.
Enjoy.
<laughs> 어, 옥돔 맛있네. 어, 옥돔 진짜 맛있다. 음.